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한 내란 혐의를 수사 중인 조은석 특검이 이번엔 국민의힘 의원들까지 겨냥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단순한 참고인 조사 차원이 아니라 내란 방조라는 중대한 혐의를 적용할 수 있는 전담 수사팀까지 꾸렸다는 점에서 파장이 큽니다. 하지만 이 상황을 보는 시각은 완전히 다릅니다. 보수파 진영에서는 이재명 정권 출범 이후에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수사가 결국 윤석열 죽이기, 보수 괴멸 작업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계엄령은 헌법상 대통령의 권한이자 국가 비상 상황에서 합법적인 조치였습니다. 자, 이제 그 정당한 조치를 문제 삼아서 전직 대통령과 보수 야당까지 무더기 사법 처리하겠다는 흐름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홍준표 전 시장은 아예 국민의힘 해산이 특검의 최종 목표라고까지 경고했습니다. 도대체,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자, 오늘 뉴스데일리 베스트에서 분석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보수파 진영은 분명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본격적인 정치보복이 시작된 가운데 조은석 특검이 이끄는 내란 특검 수사는 단순한 수사 차원을 넘어 보수파 정당의 근간을 흔드는 시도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조은석 특검이 꾸린 내란 특검 수사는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개인을 넘어 국민의힘 전체를 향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보다 궁극적으로는 보수파 진영 전체를 와해시키는 데 있겠고, 당연히 그 큰 그림엔 좌파 장기 집권 시나리오가 있는 것이겠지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 특검의 수사 시작부터가 매우 정치적이었다는 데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윤 전 대통령은 북한의 도발 정황과 여권 붕괴 가능성, 국회 내 탄핵 소추 움직임까지 겹친 위기 상황에서 헌법상 합법적인 조치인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자, 이는 어디까지나 국가 혼란과 무력 충돌을 막기 위한 그런 조치였는데요. 지금도 많은 보수파 국민들은 그 당시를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시민은 안, 시민의 안전은 위협받고 광장에서는 극렬한 좌파 시위가 벌어졌으며 동시에 민주당은 국무위원들에 대한 줄탄핵을 밀어붙이며 정부를 마비시키려 했습니다. 여기에 중국과 북한의 안보 위협이 겹치며 국가 안정은 크게 흔들렸었지요. 국가 혼란이 목전이던 그 순간 대통령으로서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이고 헌법적인 결정이 바로 비상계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 조치가 내란 선동으로 둔갑하고 이에 협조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야당 의원들에게는 표결 방해 프레임까지 씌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논리는 한마디로 정치 공작이자 법의 이름을 빌린 보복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조은석 특검팀은 최근 국민의힘 의원들에 대한 내란 방조 의혹 수사를 본격화하기 위해 전담팀까지 꾸렸다고 밝혔습니다. 추경호, 나경원 의원 등 당시 상황에서 계엄 해제 절차에 신중한 입장을 보였던 인사들이 수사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이게 과연 범죄입니까? 비상계엄은 전시나 내란 또는 이에 준하는 상황에서 대통령이 취할 수 있는 가장 합법적인 조치입니다. 자, 그리고 국회가 계엄 해제를 요구하는 것도 법적으로 보장된 절차였죠. 자, 문제는 이 절차를 두고서 정치적 프레임을 씌워 표결을 방해했다고 몰아가는 것입니다. 당시 국민의힘은 혼란한 상황 속에서도 질서를 유지하며 국회의 기능을 정사시, 정상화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의원총회 장소가 오락가락했다는 주장도 있지만 실제로는 민주당 측에서 본회의 시각을 자정 넘은 시점으로 잡고 계엄 해제 요구안을 처리하면서 절차상 혼, 절차상의 혼선이 발생한 측면도 있습니다. 다만 공식 의사 일정에 갑작스러운 변경이나 앞당김이 있었는지 여부는 양측 주장이 차이가 있으며 국회 의사록상에 이를 뒷받침할 만한 명확한 근거는 현재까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아, 더군다나 추경호 의원이 계엄해제 요구안을 지연시켰다고 주장하는 근거는 의청, 의총 장소를 당시 국회로 다시 국회에서 당사로 바꿨다는 것이 전부인데요. 하지만 실제 당시 당내 상황과 국회 상황은 정말 매우 혼란스러웠고 일부 의원들은 안전 문제까지 우려하며 당사 소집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자, 특검이 여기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통화 내역까지 끼워 맞추고 있는데요. 윤 전 대통령이 추경호, 나경호 의원에게, 아, 나경원 의원에게 각각 일 분 사십 초간 통화했다는 이유로 표결 방해를 지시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윤 전 대통령 측은 당시 상황 공유와 단순한 격려 차원의 통화였다라고 해명해 왔습니다. 오히려 주목해야 할 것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작년 십이월에 국회를 통과하면서 정권이 조기 교체됐고 그 결과로 특검 수사가 출범하게 되었다는 점일 것입니다. 정권이 바뀐 만큼 새로운 정부가 전 정권의 위법 여부를 들여다보는 것은 늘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 수사의 방향과 범위가 정당한 통치를 했던 전직 대통령과 야당 전체를 겨냥하는 수준이라면 정치적 의도와 균형에 대한 어떤 우려 역시 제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씨비에스와의 통화에서 아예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란 특검의 최종 목표는 윤석열이 아니라 국민의힘 정당 자체를 무너뜨리는 것이다. 즉 헌법재판소의 국민의힘에 대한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청구하려는 흐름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홍 전 시장은 한덕수 후보 강제 공천 사건도 이 프레임에 얹어 보수당을 비민주정당으로 낙인 찍으려는, 낙인 찍으려는 그런 흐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아, 최근 친한계 등 당내 분열 세력들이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당 지도부는 제대로 된 혁신도 못한 채 흔들리고 있지요. 자, 이 상황에서 내란 특검은 단순한 법적 수사를 가장한 정치 재편 시나리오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점에서 우리는 묻지 않을 수가 없겠지요. 계엄령은 정말 그렇게나 비난받을 일이었나? 국가와 국민에게 그렇게나 많은 해악을 끼쳤는가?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은 야당의 줄탄핵, 사상 유례가 없는 예산 삭감, 중국과 북한의 안보 위협, 민주당과 좌파단체의 밑도 끝도 없는 탄핵 시도, 그리고 일부 군내 불온 움직, 움직임까지 겹친 가운데 국가 혼란과 질서 유지를 위해 불가피하게 선택한 마지막 카드였습니다. 어쩔 수 없는 마지막 카드였습니다. 자, 그 계엄령을 놓고 지금 와서 뭐 내란이니 해산이니 운운하는 것은 정파적 정치보복 외에 뭐 달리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정리하겠습니다. 조은석 특검의 수사가 윤석열 전 대통령을 향해 있다면 그 칼끝은 이제 보수우파 전체로 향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을 해산시키고 보수우파 정치의 토대를 뿌리채 흔들겠다는 정치적 기획이 현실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수우파 진영은 이 프레임에 절대 갇혀서도 안 되고 흔들려서도 안 됩니다. 정당한 헌법 절차에 따른 대통령의 조치, 그리고 국회의 정치적 대응은 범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흔들림 없는 판단과 좌파의 정치 공세에 맞설 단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지금 이 싸움은 단지 윤석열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대한민국 보수파 진영 전체를 지키는 그런 싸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